이제 곧 이스탄불에서 출발해요. 앞서 말한 비자 문제에 대해서 잠시 말하자면, 경유심사할 때에는 여권을 보는 게 아니라서 잘 통과되었지만 비행기 타기 전 보딩 검사에서는 비자를 확인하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준비해뒀던 사유서를 보여주니까 승무원이 제 티켓과 비자 등을 따로 사진으로 남긴 뒤에 보내줬어요. 비행기가 이륙하기 전까지 내리라고 할까봐 엄청 긴장해 있었던 순간이었습니다. 작은 33 구조의 비행기라 옆에 누가 탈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제 옆 두 자리는 아무도 안 앉았어요. 큰 비행기와는 달리 이번에 받은 위생키트는 dental 마스크 1개, 그리고 살균 물티슈 2개만 들어있었습니다. 비행기를 탈 때만 해도 비가 안 왔는데 출발 직전에 살짝 비가 왔었나 봐요. 밤 비행기에서는 예쁜 야경을 볼 수 있었다면 아침 비행기에서는 이렇게 좋은 view를 볼 수 있었습니다. 기내식이에요. 씨앗이 든 올리브가 들어가 있는 샐러드, 요거트, 그리고 지난번 비행기와 같이 또 오믈렛이었어요. 음료는 물을 달라고 했는데 오렌지 주스를 줬어요. 발음이 이상했나? 이스탄불에서 가는 비행기는 이렇게 알프스 산맥을 볼 수 있었어요. 정말 아름다웠습니다. 드디어 최종 목적지 스투트가르트에 거의 다 왔어요. 장기간 비행이라 무릎이 너무 아팠습니다. 스투트가르트에 도착했습니다. 저 너머 어딘가에는 튀빙겐이 있겠죠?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동네에 대해서 제대로 잘 알지 못해가지고 결국 찾지는 못했습니다. 입국 심사를 받으러 갈 거예요. 입국 심사를 받을 때 PCR 코로나 검사지를 제출했는데 무슨 이유인지 잘못된 포맷이라고 48시간 이내에 다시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그랬어요. 왜냐고 물어봤는데 독일식 발음이 섞인 영어라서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그냥 거주지 등록할 때 필요하다고만 했어요. 그래서 결국 공항 내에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갔습니다. 여기서는 코를 통한 검사 없이 목구멍을 통한 검사만 했어요. 그런데 나중에 거주지 등록하러 갔을 때 검사지가 필요 없었습니다. 70유로 약 96,000원을 바보 비용으로 지출했어요.
공항에서 나와 828번 버스를 타고 튀빙겐 시내로 가요. 이렇게 큰 버스 두 대가 이어진 버스예요. 미리 독일 교통 어플인 Nadlo 어플을 깔고 가니까 버스 내 와이파이로 실시간 위치 확인이 되어서 내리는 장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어서 편했어요. 이렇게 넓은 평야와 아기자기한 마을들을 보니 한국을 떠난 게 실감이 나네요. 미리 Nadlo 어플을 다운받아서 좋은 점은 튀빙겐 중앙역까지 가지 않고도 더 빨리 환승을 할 수 있었던 것이었어요. 그동안 참고했던 블로그들과는 달리 저는 튀빙겐 초입에서 2번 버스로 갈아타 기숙사로 향했습니다. 기숙사 소개와 첫날 영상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